우리나라 국회의 용어인 패스트트랙과 필리버스터, 오늘은 이 두 말이 어떨 때 작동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패스트트랙은 국회에서 법안 처리가 불필요하게 지연되는 것을 방지하고 일정한 기간 안에 본회의까지 신속하게 상정될 수 있도록 마련된 절차입니다. 국회의원 재적 오분의 삼 이상이 동의하면 법안을 신속 처리한 건으로 지정할 수 있으며 지정된 안건은 상임위원회 심사 백팔십 일, 법제사법위원회 체계자구 심사 구십 일, 본회의 부의 삼십 일 등의 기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. 따라서 패스트트랙은 상임위나 법사위에서의 정치적 지연을 줄이고 다수파가 법안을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 사용하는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반면 필리버스터는 국회 소수파가 법안의 본회의 표결을 지연시키기 위해 활용하는 합법적인 의사진행 방해수단입니다. 재적 의원 삼분의 일 이상이 요구하면 시작할 수 있으며 의원들이 릴레이로 발언을 이어가면서 표결을 일정 기간 동안 막을 수 있습니다. 이는 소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하고 다수파의 일방적인 법안 처리를 견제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입니다. 다만 회기가 끝나면 필리버스터도 자동으로 종료되므로 법안을 영구적으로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결론적으로 패스트트랙은 법안을 빨리 처리하기 위한 제도이고 필리버스터는 법안 처리를 늦추기 위한 제도로서 두 제도는 국회에서 다수와 소수의 권한을 균형 있게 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만, 다음에 다시 만나요.